다음은 어윤태 구청장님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황원태 가수님의 태종대 노래비 제막식에 이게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는데도 여러분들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오신 거 보면은 정말 오늘 뜻깊은 날이고 기쁜 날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우리 행복영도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소리 크게 더 한 번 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손잡고 인사해 주세요. 옆에 계신 분들하고. 예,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태종대라는 데는 우리나라 명성 17호입니다. 국가에서 지정한 명성 17호인데 아직까지 우리 태종대 노래비가 없었다는 것은 정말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라면은 태종대를 모르는 사람이 없지요. 그런데 노래비가 왜 없지요? 그런데 드디어 황원태 가수가 나타났습니다. 우리 이 태종대라는 것은 옛날부터 신선이 살던 곳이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절경입니다. 그래서 신라시대는 이 태종대 이름이 여러분들 무엇인 거 아십니까? 신선을 우리 신선 노름한다 그러면은 풍을 엎는다는 게 생각이 나죠. 이 태종대가 신라시대는 풍월대입니다. 풍월대. 여러분들 아마 처음 아실 거예요. 제가 자료를 다 이렇게 뽑아가지고 봤더니 풍월대입니다. 그러다가 태종무열왕이 삼국을 통일하고 난 후에 통일한 지역을 쭉 돌아다니는데 태종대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라. 그래 여기서 활쏘고 며칠간 지냈다고 해서 그 태종무열왕의 이름을 따가지고 그 이후에 태종대라는 이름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태종대는 또 대단히 유명한 것이 근세조선 때 태종대왕이 있죠. 태종태세 3대 왕이 태종입니다. 그 태종대왕 때에 우리나라에 굉장히 가물었어요. 가물어가지고 이 기우제를 비 좀 내리라고 그렇게 빌고 비는데도 안 되는 바람에 이것은 정승들이 우리가 일을 잘못해서 국가를 위해서 일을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전부 사표를 내자. 그래서 정승들이 전부 다 사표를 냈어요.
사표를 내고 하늘을 향해서 빌었는데도 불구하고 비가 안 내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태종대왕이 내가 잘못했다, 내가 하늘에 빌겠다 하고 자기가 임금의 자리를 내고 내가 빌겠다 하늘을 빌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 비를 태종우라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 태종대왕이 근세조선 때에 이 태종대에 와서 기우제를 지낸 것이 유래가 돼서 여기가 태종우의 발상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태종대라는 게 그렇게 유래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 태종대의 노래 비를 한번 다 보셨죠? 아직까지 떴질 않아서 몰랐습니까? 이 사진을 보십시오. 우리 태종대를 그대로 전부 반영이 다 됐습니다. 제일 밑에는 파도가 치지요. 그리고 저 위에는 몽돌이 있지요. 그리고 기러기가 움직이고 있죠. 동백이 꽃이 쫙 피어 있죠. 이 영도를 그리고 태종대를 그대로 잘 묘사한 그러한 노래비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부산미술협회에서 공모를 통해 가지고 이 부산시에서 예산을 듬뿍 들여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이게 대단한 건데 또 여러분들 살아계신 분이 부른 노래의 노래비가 별로 없잖아요. 그만큼 태종대의 노래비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로 우리 황운태 가수가 살아 청년이 아직까지 그런데도 이 노래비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황운태 가수 자랑스럽죠? 우리 황운태 가수 박수 한번 칩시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황운태 가수 부른 태종대는 황운태 가수의 노래가 아니라 우리 영도 구민의 노래요, 우리 대한민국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많이 좀 불러시가지고 우리 영도 태종대를 알림과 동시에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어떤 정서에 그리고 낭만에 사로잡히는 거기에 북 젖어드는 그러한 생활로서 아주 행복한 그런 삶으로 연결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많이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